반갑습니다. 오늘 오월 사일이고요. 이제 내일이면 오월 오일부터 해서 우리 또 연휴죠, 여러분들. 네, 원화채굴은 오늘까지만 하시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고, 금, 토, 일 쉬기 때문에 또 마음 편하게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목요일마다 어, 비트코인을 십만 원어치씩 분할 매수 꾸준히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번에는 어제 저녁에 샀어요. 어, 인증을 좀 하면 오월 삼일날 샀고 삼천팔백삼십만 원 정도에 십만 원어치 또 샀습니다. 계속 꾸준히 사고 있어요. 지금 어제 산 가격보다 살짝 오른 감이 있는데 사실 의미 없다. 의미 없고 중장기적으로는 무조건적으로 지금 이 가격은 바겐세일하는 가격이다. 어, 이 마인드로 구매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대부분, 어, 시장이 약간 약보합 상태예요. 올릴 거 뭐 비트코인, 뭐 에이다 살짝만 오르고 있고, 나머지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리플, 도지 마찬가지로 조금 가라앉는 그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분기, 어, 이 분기가 지나면 또 굉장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굉장히 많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홍콩 자본, 중국 자본이 들어오는 부분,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제 합의가 곧 나올 것이다. 그 다음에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의 어느 정도의 종말, 합의가 됐든 승소가 됐든 나올 것이다. 그리고 또 이제 나올 수 있는 게 이 분기가 지나서 삼 분기부터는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될 것이다. 호재가 너무 많아요. 어, 이티에프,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또 굉장한 많은 자금들이 이 시장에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이 가격대는 무릎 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통 주식이나 코인 살 때 무릎 밑에서 잡아서 어깨에 팔자 이런 마인드로 많이 말을 하잖아요. 저희가 뭐 신이 아닌 이상 최저점과 최고점 알아맞추기 쉽지 않잖아요. 최고점 팔천만 원대 어떻게 알아맞췄을까요? 쉽지 않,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랐을 때 분할로 익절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우리는 수익권을 가져가야 된다. 그거는 이천이십오 년에 같이 진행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이렇게 저처럼 일주일에 한 번 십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본인의 자금 상황에 맞게 비트코인은 무조건적으로 이더도 좋고 리플도 좋지만 이 비트, 디지털 금, 이 비트코인, 이 현재 시가총액 전 세계 기업과 현존하는 것의 시가총액 십일 위에 있는 이 비트코인, 이 부분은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그래서 뭐 이더리움 가격도 뭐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이백오십만 원 선이고, 어, 리플 지금 굉장히 매수하고 싶은 그런 가격인데 진짜 뭐 돈만 있으면 저는 리플 좀 더 많이 사고 싶어요. 사서 staking을 좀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라이트코인 잠깐 보고 가면 팔십팔 달러 정도 유지해주고 있고 이제 곧 구십 달러 다시 올라갈 것 같은 느낌 듭니다. 네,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남았어요. 반감기 구십일 일 남았습니다. 지켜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자, 그리고 이제 베이비도지 가상카드가 출시되었습니다. 지금 주문하세요 해서 오십삼 분 전에 나왔는데, 이렇게 된다고 하면 베이비도지의 소각량은 더 늘어날 것이고 거기서 오 퍼센트의 transaction은 우리 유저들에게 airdrop이 됩니다. 하지만 그 airdrop은 비트겟이 아닌 엠이엑스씨, 이 맥시 거래소에서, 이 엠이엑스씨 글로벌 거래소에 오십 달러 이상의 베이비도지를 가지고 있는 홀더들에게만 돌아갑니다. 이 부분은 꼭 염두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한 가지, 어, 좀 말씀드릴 게, 자, 오늘 기사고 코인베이스의 씨엘오죠. 최고 법률 책임자입니다. 씨엘오 폴 그레왈이라는 사람이, 어, 크립토와의 인터뷰에서 리플은 승소를 했든 패소를 했든 비증권으로 분류가 되더라도 코인베이스에 재상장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저희한테는 뭐야, 그럼 리플이 승소해도 코인베이스에는 상장 안 하겠다라는 건가? 라는 식의 어떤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있는 기사 그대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세력의 움직임이구나, 개미털기를 하기 위한 도구이구나, 미국이 리플을 더 소유하기 위한 어, 어떤 그런 음모론적인 부분으로 해석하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물론 투자의 선택은 본인 몫이지만 저는 리플이, 어, 계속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고 지금 나라 단위로도 씨비디씨를 논의하는데 리플 네트워크와 같이 하고 있어요. 굉장한 비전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제 연준이 영 점 이오 비피 올리면서 지금 현재 미국의 금리는 오 점 이오입니다. 굉장히 높은 금리고 앞으로 은행 파산 저는 계속적으로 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또 사십일 일 뒤 유월 십사일이에요. 네, 유월 십사일 날 이번에 또 금리 인상 발표를 하든 인하 발표를 하든 동결을 하든 할 텐데 이번에는 아마 동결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월달 이번 금리 인상 영 점 이오 비피 베이비 스텝이 어, 마지막 금리 인상이 돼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 보면 아직까지 탐욕 지수에 있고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세력들은 탐욕 단계에 있다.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모아가는 그런 단계에 있다. 여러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금리 인상이 더 올랐다 하더라도 지금도 좀 약보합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 이럴 때 구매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러다가 언제 비트코인이 또 사천만 원 찍을지 몰라요. 그때 후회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해 주시고, 오히려 떨어졌다고 했을 때는 감사합니다 하고 그때도 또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육 개월이 지나면 여러분들은 엄청난 수익권에 있을 것이다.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스테이킹 꼭 활용하셔가지고 웬만하면 이자, 이자 농사를 짓기를 바랍니다. 이더와 에이다는 시가총액 십 위 안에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코스모스는 모르더라도 이 이더와 에이다는 저는 스테이킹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업비트는 안전하기 때문에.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연휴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 수고하세요.